예, 내일은 우리 민속 고유의 명절 설날이기 때문에 설 연휴를 맞이해서 많은 우리 성도님들이 각기 고향을 찾아 떠나신 것 같습니다. 그리운 고향 또 일가 친척들을 만나서 그동안 못다한 정을 나누는 것은 매우 아름답고 또 귀한 일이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가셨고 또 오늘 보니까 또 서울로 오신 분들도 계신 것 같습니다. 설이라고 하는 것은 새해 첫머리라고 하는 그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중에 첫날이라는 의미를 지니고 있는 우리 설날을 맞이해서 그 어원을 잠깐 생각해 보면 세 가지 설이 있습니다. 첫째는 설날을 낯설다라는 그런 말에 어근에서 나왔다고 그래서 설 이렇게 라고 쓴다고 합니다. 또 그래서 설날은 새해에 대한 또 낯설음이다 하는 그런 의미에서 아직 익숙하지 않은 날이라는 그런 뜻을 동시에 또 사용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 다음은 설날은 선날, 즉 개시라고 하는 그런 뜻을 가지고 선다, 새해 새날이 시작되는 날이라는 이런 뜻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어쨌든 간에 이런 여러 가지 설날에 대한 어원의 의미들이 있는데 마지막으로는 설날을 삼가다 또는 조심하다, 가만히 있다 하는 그 옛말 섭다에서 그 어원을 찾기도 한다고 합니다. 어쨌든 간에 중요한 것은 이 설날은 원일, 또 원단, 한문으로는 정조, 세수, 세초, 세시, 연두, 연시 등 아주 다양한 그런 어, 내용으로 불려지고 있습니다. 근데 이와 같은 설은 우리 고유 명절에 있어서 어, 너무나도 중요한 그런 절기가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을 가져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설날이 되면 고향을 찾고 또 부모님과 친척과 또 이웃 어른들을 찾아다니면서 어, 새해 첫 인사를 드리는 날로 지금까지 지켜오고 있습니다. 어, 그런 의미를 가진 설날을 우리가 생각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우리 성도들은 그렇다면 이런 설날을, 이런 명절을 우리가 어떻게 보내는 것이 합당한가, 오늘 여기에 초점을 맞춰서 우리 함께 생각하면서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첫째, 우리가 생각할 것은 하나님께 감사하며 보내야 되겠다는 겁니다. 어느 나라든지 보면 명절이 있습니다. 그 중에는 고유한 명절도 있고 전래된 명절도 있습니다. 또 종교적인 그런 명절도 있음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 유대인들에게는 명절이 있었는데 우리 한국 사람도 추석과 설날이 있는 것처럼 바로 유대인들에게는 그 명절이 있었습니다. 그 명절을 크게 세 가지인데 유월절과 칠칠절과 초막절이 그들의 명절이었습니다. 그런데 유월절이 되면은 온 유대인들이 정말 어떡합니까? 예루살렘으로 모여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면서 그와 같이 그 명절을 보냈던 그런 기록들을 성경에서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유월절은 유대인들이 애굽에서 해방된 그런 출애굽을 기념하는 날이라고 한다면 칠칠절은 어, 햇곡식 보리를 거두은 다음에 하나님께 감사의 제사를 드리는 날이고, 초막절은 가을에 수확을 거둔 후에 지키는 그런 명절입니다. 그런데 이 명절의 공통점이 바로 뭐냐면은 하나님의 베푸신 은혜를 생각하고 감사한다는 데 그 의미가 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명절은 바로 하나님께 오히려 감사하기 위해서 정해진 날이다, 이렇게 우리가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 맥락에 생각해 볼 때 우리 선조들도 보면은 이 명절 때 차례를 지내는 그런 풍습이 지금까지 내려오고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을 잘 알지 못하기 때문에 마치 조상이 신이라고 생각하니까 오히려 신께 감사하면서 차례를 지내면서 명절을 맞이하지 않았는가 하는 그런 생각을 가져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바로 아는 우리들은 마땅히 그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이 명절을 보내는 것은 너무너무 중요하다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그러면 어떤 걸 감사해야 되느냐? 지난날에 베푸신 은혜를 헤아려 우리가 감사하고, 또 새해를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해야 되고, 또 우리 가족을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하고, 우리가 예수 믿고 구원받은 것에 대해서 감사하고, 감사할, 감사할 것을 찾으려고 하면 한이 없습니다. 어쨌든 간에 바로 명절이 바로 있게 된 것은 여러 가지 모든 일가 친척이 만나서 아름다운 교제를 나누고 이렇게 하는 것도 또 중요하지만, 첫째는 하나님께 감사하기 위해서 이런 명절이 주어졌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하고, 이번 명절을 보낼 때는 우리는 참 하나님을 찾고 그 하나님께 감사하고 하나님께 예배하며 이 명절을 보내야 되겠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바울 사도도 일찍이 말하기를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감사하며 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번 명절을 우리가 설을 보낼 때는 첫째는 꼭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이 명절을 보내야 되겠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내일 아침에는 우리 주보에 너무 글씨가 좀 작게 나왔습니다만은 명절 예배 모범이 나와 있습니다. 이걸 참조하셔서 꼭 가정에서 예배를 드리시고 이 설 명절을 맞이한다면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으시고 놀라운 축복과 은혜를 베푸시는 한 해가 될 줄로 믿습니다. 시편 삼십칠 편 사 절에 보면 여호와를 기뻐하라, 그리하면 네 마음의 소원을 이루어 주시리라, 이렇게 말씀을 했는데, 이처럼 하나님께 감사로 이와 같이 명절을 보낸다면, 예배로 하나님께 명절을 보낸다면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아주시고 한 해 동안 여러분 마음속에 바라는 모든 소원들을 다 이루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로는 우리가 이 명절을 맞이해서 고향을 찾고 또 향수를 즐기면서 명절을 보내는 것도 필요하다 하는 생각을 갖습니다. 명절은 고향이 생각나는 아름다운 절기가 아닌가 하는 생각을 가져봅니다. 고향을 찾아가지 않든 찾아가든 간에 명절 때가 되면 고향 생각이 솔솔 납니다. 이처럼 고향을 생각하고 찾는다는 것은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여기서 말하는 고향이라는 것은 단순히 어떤 지역을, 지명을 의미하는 것은 결코 아닙니다. 고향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태어나서 자란 곳, 거기 고향에는 나의 시작이 있고 나의 뿌리가 있는 곳입니다. 또 그뿐만 아니라 고향에는 나의 정치와 또 추억이 있고 또 나의 혈육이 있는 곳이 바로 고향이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또 고향이라고 하는 것은 역사가 있고 숨결이 있다, 꿈이 있는 곳이다. 그런가 하면 부모 형제가 있고 추억이 있고 따뜻한 이웃이 있는 것이 바로 고향입니다. 그러니까 고향은 늘 생각만 해도 풍요로움이 느껴지는 것이 바로 고향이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을 가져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명절 때마다 수많은 사람들이 또 이와 같이 사상자를 내가면서까지 기를 쓰고 어, 고향을 찾으려고 하는 이유가 바로 거기에 있지 않은가 하는 그런 생각을 가져봅니다. 그래서 어제도 뉴스를 보니까 올해는 삼천백오십만 명 정도가 민족 대이동을 하는 그런 아마 설 명절이 될 것이다, 이렇게 예측을 하고 어, 뉴스에 나오는 것도 보았습니다. 이렇게 귀성전쟁, 대민족, 어, 대이동 뭐 이런 말들을 쓸 정도로 수많은 사람들이 고향을 찾고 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이것은 바로 어떤 면으로 볼 때는 바로 어, 우리 인간들이 다시 태어난 곳으로 돌아가는 아마 기소 본능이 있기 때문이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을 가져봅니다.
연어도 그렇고 진돗개도 그렇고 비둘기도 그렇고 그 기소 본능이 있는 것처럼 사람에게도 아마 그런 본능적인 것이 있지 않는가 하는 그런 생각을 가져봅니다. 왜냐하면 나이가 들면서 예전에 같이 학교를 다니던 그런 어떤 동급생들이 많이 생각이 나고 또 그리워지고 또 어릴 때 어머니께서 해주셨던 그런 음식들이 먹고 싶어지는 것, 이런 모든 것들이 엄밀히 따진다면 아마 기소 본능에서 오는 하나의 증거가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들을 가져봅니다. 근데 이런 것들이 지나치다 보면 향수병이 걸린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 나라와 고향을 등지고 외국에 나가 살고 있는 사람들 중에는 그 향수병에 걸려서 아주 어려움을 당하는 그런 사람들이 굉장히 많다고 합니다. 근데 이 향수병은 어떤 약으로는 도저히 치료가 안 된다고 합니다. 그것을 유일하게 치료할 수 있는 방법은 뭐냐? 그리워하는 조국과 고향 땅을 밟으면 자동적으로 치유된다는 그런 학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고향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이처럼 우리의 마음에 포근함을 주고 우리 향수병까지 치료하는 그런 어떤 좋은 약이 되기 때문에 우리가 모처럼 이런 명절을 맞이해서 아버지의 품과 같은 고향을 찾는 것은 필요하지 않는가 하는 그런 생각을 가져봅니다. 누가복음 십오 장에 나타난 탕자도 고향을 떠나 아버지를 떠났을 때 그는 어떻게 됩니까? 영적으로 육적으로 병이 걸려서 만신창이가 되고 말았습니다. 그랬던 그가 고향을 찾아 아버지 품으로 돌아옴으로 인하여서 그 모든 것들이 깨끗이 다 회복되는 그런 역사를 우리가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 측면을 생각해 볼 때 우리가 모처럼 명절을 맞이해서라도 이처럼 고향을 한 번 정도 가보고 고향의 향수를 느끼고 복잡다단한 세상을 살면서 지치고 또 피곤하고 상처받은 그 몸과 마음을 추스리는 아마 그런 기회를 삼는 것도 필요하지 않겠는가. 그런 측면에서 다른 때는 우리가 가기가 힘들지만 이런 명절 때 고향을 찾아 향수를 즐기면서 명절을 보내는 것도 필요하지 않는가 하는 그런 생각을 가져봅니다. 아직 고향 갈 생각을 안 하고 계신 분들도 오늘 말씀을 들으시고 모처럼의 기회에 고향도 한번 찾으시고 또 일가 친척들도 만나서 아름다운 교제를 나누며 고향의 향수를 느끼면서 명절을 보낸다면 아마 마음속에도 기쁨도 있고 소망도 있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을 가져보게 됩니다. 세 번째로는 우리 부모님께 효도하는 기간으로 삼고 또 일가 친척들과 아름다운 교제를 나누는 그런 어떤 기회가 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효도라고 하는 것은 효도받을 사람이 살아있을 때 해야 그게 진정한 효도입니다. 아무리 효도하려고 해도 정작 효도받으실 분이 이 땅에 계시지 않는다면 효도할 길이 없습니다.
죽은 사람에게 효도하는 방법이 뭐가 있겠습니까? 믿지 않은 사람들은 마치 제사상을 차려놓고 차례를 지내고 제사를 지내는 게 효도로 생각하는데 그것은 결코 효도가 아닙니다. 아무리 상다리가 쓰러지도록 음식을 차려놓는다 할지라도 결국은 산 사람이 먹지 죽은 사람은 그것은 전혀 어떤 영향을 미치지 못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바로 효도라고 하는 것은 살아계실 때 해야 그게 진정한 효도가 되지, 돌아가신 다음에는 아무리 하려고 해도 할 수가 없는 것이라는 것을 우리가 분명하게 알아야 됩니다. 그런 면에 생각해 볼 때 우리가 정말 핵가족 시대를 맞이해서 각자 각자 흩어져 생활을 하다 보니까 부모님을 찾아뵙고 효도할 수 있는 그런 기회들이 많지 않습니다. 그러나 명절 때라도 우리는 살아, 부모님 살아계실 때 부모님을 찾아뵙고 부모님께 효도하는 것만큼 더 중요한 일은 없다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그래서 이 명절을 맞이해서 부모님을 찾아뵙고 부모님 마음을 즐겁게 해드리고 기쁘게 해드린다고 하면은 얼마나 아름다운 효도가 되겠는가 하는 그런 생각을 가져봅니다. 왜냐하면 잠언 이십삼 장 이십사 절에 보니까 참된 효도는 바로 어떤 것이냐? 바로 지혜로운 자식은 낳은 자를 인하여 즐거울 것이니라. 내 부모를 즐겁게 하며 또 너 낳은 어미를 기쁘게 하라. 진정한 효도는 부모를 즐겁게 해드리고 기쁘게 해드리는 것이 진정한 효도라고 성경에서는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보십시오. 다른 자식들은 다 명절 때 와서 이와 같이 부모님께 세배도 하고 선물도 싸가지고 와서 이렇게 부모님을 즐겁게 해드리는데, 만약에 우리 부모님이 정말 우리가 찾아뵙지 못해서 그런 모습들을 보고 있다고 한다면 얼마나 마음의 상처가 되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조금 거리가 멀고 힘들고 어렵다 할지라도 명절에는 꼭 부모님을 찾아뵙고 부모님께 마음을 즐겁게 해드리고 기쁘게 해드리는 그런 효도가 있어야 되겠다고 생각합니다. 혹시라도 부모님을 멀리하고 다른 계획을 가지고 있던 분들이라 할지라도 오늘 말씀을 들으시고 이번 명절을 보낼 때는 꼭 부모님을 찾아뵙고 부모님과 더불어 함께 보내는 그런 명절, 효도하는 그런 기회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인간에게 주신 첫째 되는 계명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명절에 꼭 부모님을 찾아뵙고 부모님을 꼭 기쁘게 해드리고 즐겁게 해드리는 그런 명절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그 다음에 또 오늘날 핵가족 시대가 되면서부터 부모님뿐만 아니라 가족과 형제와 일가와 친척과의 관계가 붕괴되어서 사회적인 문제가 되고 있는 그런 시대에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부모님도 돌보지 않고 가족도 잊어버리고 너무나 이기주의에 빠져서 요즘 살아가는 세대가 되고 말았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피를 나눈 형제들까지도, 형제들끼리도 재산 싸움에 칼부림이 일어나는 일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법정 싸움까지 가서 원수같이 지내는 그런 형제 간의 가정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말세가 되면 분명히 그런 일이 일어난다고 마태복음 십 장 이십일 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형제가 형제를, 아버지가 자식을 오히려 죽이는 데까지 내어주는 때가 온다. 그때가 바로 말세라는 겁니다. 그리고 자식이 부모를 대적하는 때가 온다. 그때가 바로 말세라고 했는데, 지금 돌아가는 모든 세태를 보면 바로 정말 말세가 되지 않았는가 하는 그런 생각을 가져볼 정도로 오늘날 모든 가정들이 붕괴가 되고 형제간에 이런 정말로 피를 나눈 형제들 가운데 칼부름이 일어나고 문제가 속속 발생하고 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이런들이, 이런, 이런 문제들이 얼마나 심각합니까? 성경에서는 디모데전서 오 장 팔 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누구든지 자기 친족이나 가족을 돌보지 아니한다면 그 사람은 믿음을 배반한 자요, 오히려 불신자보다 더 악한 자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는 성도라는 그런 이름을 가지고 있으면서 가족을 돌아보지 않고 형제와 원수를 맺고 그와 같이 살아간다고 하면 그 사람은 믿음을 배반한 자라는 겁니다. 오히려 믿지 않는 사람보다 더 악한 자라고 성경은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마태복음 오 장 이십이 절로 이십삼 절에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형제에게 노하는 자마다 심판을 받게 되고, 또 형제에게 나가라 하는 자는 공회에 잡히게 되고, 또 형제에게 미련한 놈이라고 하는 자는 지옥에 들어가게 된다, 이렇게 경고하고 있습니다. 이런 면에서 생각해 볼 때 형제하고 형제 간에 서로 사랑하고 우애하고 사는 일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형제와 이와 같이 불편한 관계를 가지고 원수를 맺고 사는 것이 하나님 앞에는 얼마나 크나큰 죄악인지 모릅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오 장 이십삼 절에는 뭐라고 말씀했습니까? 제물을 드리다가, 하나님께 예물을 드리다가 형제들과 원망 들을 만한 일이 생각나거든 제단에 예물을 들고 가서 형제와 화목한 다음에 와서 그 예물을 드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바로 뭐냐? 형제간에 서로 불편한 관계가 있는 사람들의 예물은, 기도는, 예배는 하나님께서 받지 않겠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런 면을 생각해 볼 때 우리가 형제간에 서로 화목하고 서로 사랑하고 서로 우애하고 살아가는 일이 얼마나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그래서 로마서 십이 장 십 절에는 이렇게 분명히 말씀합니다. 형제를 사랑하고 서로 우애하고 존경하기를 세상의 그 어떤 일보다 먼저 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세상에 아무리 거창한 일을 하고 있다 할지라도 형제를 사랑하지 못하고 형제와 우애하지 못하고 형제를 존경하지 못하는 그런 삶을 살아간다면 세상에 아무리 가치 있는 일을 한다 할지라도 그 모든 것들은 다 의미가 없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런 일보다 먼저 어떤 일을 하느냐? 형제를 사랑하는 일을 해라. 형제간에 우애하는 일을 해라. 형제간에 서로 존경하는 일을 해라. 이렇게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 면에서 생각해 볼 때 우리가 명절은 흩어졌던 식구들과 일가 친척들과 형제들과 함께 모일 수 있는 유일한 기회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그러니까 이 기회를 놓치지 말고 우리는 명절에 한자리에 형제들이 함께 모여서 부모님의 사랑과 은덕을 기리고 감사할 뿐만 아니라 피차 정말 험한 세상을 살면서 정말로 지쳤던 그런 몸과 마음을 위로하고 격려하고 더 나아가서 형제들끼리 피차 혹시라도 서운했던 점이나 소홀히 했던 일이 있다고 한다면 그런 관계를 통해서 회복이 되고 더 나아가서 정말로 화목이 이루어져서 서로 돕고 사랑하고 사는 그런 아름다운 공동체를 이루어 나가야 되겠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명절은 여러분 식구끼리만 즐겁게 보내는 그런 명절이 되지 말고 꼭 형제도 찾아뵙고 일가 친척도 찾아뵙고 그래서 아름다운 형제간의 우애와 사랑과 또 더 나아가서 또 기쁨이 넘치는 그런 명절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그래서 형제간의 우애를 더욱 돈독히 하고 결속을 다지는 기회가 이 명절에 일어나야 되겠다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꼭 기억하시고 이번 명절은 정말로 이렇게 형제들과 일가 친척들과 함께 사랑을 나누며 정말로 형제의 우애를 돈독히 하며 결속을 다지는 기회가 될 때 하나님께는 큰 영광이 될 것이고 여러분 부모님들에게는 큰 기쁨이 되는 이런 명절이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이번 명절을 보낼 때는 꼭 이 말씀을 마음판에 새기시고 의미 있고 보람 있고 뜻있게 보내셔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마지막 네 번째로는 오늘 본문으로 가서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니까 유대인의 명절에 있었던 사건을 오늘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명절이 되니까 어디로 올라갔느냐? 자, 유대인들은 예루살렘으로 다 모이게 됩니다. 예수님께서도 바로 명절에 예루살렘을 향하여 가시게 됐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올라가셨는데 바로 어디를 찾아가셨는가 하는 것을 우리의 관심을 갖게 만듭니다. 예수님은 예루살렘에 올라가시자마자 어디로 가셨습니까? 명절 분위기가 물씬 풍기는 그런 기쁨의 잔치의 자리를 간 것이 아니라 오히려 신음하고 고통 가운데 있는 사람을 찾아가셨다는 사실을, 사람들을 찾아가셨다는 사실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예수님께서는 이 명절에 고통을 겪고 신음하고 있는 그런 소외계층에 있는 사람들을 찾아가셨습니다. 그 장소가 어디냐면 베데스라고 하는 그런 베데스다라고 하는 그런 연못, 못을 찾아가시게 된 겁니다. 거기에는 연못 주위에 쉬기 좋은 행각 다섯 채가 있었는데 아마 그 사람들이 쉬는 자리가 정말로 고통당하는 많은 사람들이 와서 신음하는 장소로 변하고 말았던 것 같습니다. 어쨌든 간에 베데스다 연못을 찾아갔는데 우리가 잘 아는 대로 그 연못은 오늘 본문에 나온 대로 아주 신비의 연못입니다. 어떤 병에 걸렸다 할지라도 물이 동할 때 제일 먼저 그 물속에 뛰어드는 사람은 깨끗하게 치유되는 그런 놀라운 능력이 있는 그런 연못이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각지에서 수많은 사람들이 자기의 병을 고치기 위해서 그 연못을 찾아와서 그 물이 동할 기회를 기다리고 누워있는 그런 장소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거기는 정말로 많은 아픈 사람들이 누워있다 보니까 신음소리요, 어떤 면으로 볼 때는 정말 썩는 냄새가 진동하는 그런 아주 불결한 그런 장소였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바로 그곳에 찾아가셨습니다. 찾아가서 보니까 거기에는 수많은 소경들, 많은 지체장애자들, 또 많은 중풍병자들이 모여서 고통 가운데 신음하고 있었습니다. 그때 주님께서는 삼십팔 년 된 병자를 찾아가서 그 병을 치료하십니다. 그러면 그 병을 치료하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곳에 가셔서 어떤 일을 하셨느냐? 그런 병자들의 상처를 싸매주시고 치료하실 뿐만 아니라 천국의 복음을 전하셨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결국 바로 예수님께서는 그런 명절에 어떤 일을 하셨는가 봤더니 먹고 마시며 즐기는 것으로 시간을 다 보낸 것이 아니라 죽어가는 영혼들, 상처받은 영혼들, 소외계층에 있는 사람을 찾아가서 그들의 상처를 싸매주고 그들을 위로하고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일을 하셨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천십이 년도에 우리가 명절을 보낼 때는 또 우리끼리만 먹고 마시며 즐기면서 놀면서 보내는 그런 명절이 아니라 정말로 정말로 아픈 사람들을 찾아가 상처를 싸매주고 더 나아가서는 복음을 알지 못하는 그 영혼들, 죽어가는 영혼들, 썩어가는 영혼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그런 기회로 우리가 삼아야 되겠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명절을 그렇게 보내셨기 때문에 우리도 그런 명절을 이렇게 의미 있고 뜻있고 보람있게 보내자는 것입니다. 어떤 면에 생각해 볼 때는 사실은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믿지 않는 그런 고향 사람들, 믿지 않는 고향 친구들, 또 믿지 않는 일가 친척들, 믿지 않는 가족들을 만날 수 있는 절호의 기회가 명절이 아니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 명절에 믿지 않는 가족이 있다고 한다면 꼭 그분들에게 복음을 전하시고, 믿지 않는 형제간들 그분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시고, 또 믿지 않는 고향 친구들, 고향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평상시에 여러 가지 세상의 바쁜 일 때문에 분주하게 뛰다 보니까 그런 사람을 찾아가서 복음을 전할 기회가 없지 않습니까? 그러므로 명절이야말로 그분들을 만날 수 있는 절호의 기회니까 바로 복음을 전하는 기회가 되어야 되겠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 말씀을 꼭 기억하시고 이번 명절을 보낼 때는 예수님께서 명절에 이와 같이 가난한 자, 헐벗은 자, 병든 자를 찾아가서 그들의 상처를 싸매주고 그들에게 복음을 전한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일가 친척 모든 형제들과 고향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그런 아름다운 기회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명절, 부모님을 기쁘게 해드리는 명절, 그 아름다운 명절이 되므로 믿지 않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그런 명절, 이 명절이 어느 해보다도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여러분에게 또 부모님께는 큰 기쁨이 되고 여러분에게 큰 축복이 되는 아름다운 명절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